왜 이렇게 이뻐?
강아지 생일날. 귀여워. 이거 먹이고 싶다.
나 어떡해? 나 울 것 같아. I love 동물.
와, 코스가 에피타이저, main dish, 디저트.
야, 이거 맛있겠다.
오빠, 그 강아지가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아예 찐이다.
응, 찐이야. 이건 진짜 찐이야.
찐이다.
근데 이제 가끔 우리가 요런 카페를
그냥 카페일까 아니면 강아지 카페일까?
그러니까, 그지?
어.
여기가 그냥 카페인데 그렇게 약간 추가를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지, 그죠.
그런 거지.
우리 강아지 이렇게 귀여워.
근데 여기 진짜 깔끔하다.
여기는 진짜 같은데? 오늘 거 다 모르겠다.
사장님.
나오시나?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펫다이닝 맘 대표 윤희입니다. 펫다이닝 맘는 반려동물을 위한 파인 다이닝 컨셉의 강아지 레스토랑입니다. 함께 오시는 보호자님들께도 최고의 원두와 맛있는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제가 좋은 곳에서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의 유일한 가족이고 저한테 가장 소중한 저희 아리를 데리고 이제 가려고 했는데 이게 동반은 가능을 한데 강아지들을 위한 다양한 요리가 준비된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반려동물 친구들이 이제 사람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코스 요리를 개발했습니다. 코스 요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양식 코스 요리 그리고 한식 코스 요리가 있습니다. 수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개발을 했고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아이들도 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8가지 고기 종류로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고기 80%, 야채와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영양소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호자님들께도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자 유명한 커피 로스터리를 많이 방문했고 매일 아침 매장에서 베이킹도 직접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오시고 나서 너무 귀엽다, 너무 신기하다 이러신 분들이 많으셨고 사진들을 SNS에서 올리면서 찾아오는 손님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견종들끼리 모임도 많이 하세요. 친구들 초대해서 코스 요리 먹고 강아지들도 사람들처럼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재방문율이 높아서 한 달에 한 400번 정도 방문하시는 것 같고요. 매출은 월 평균 2천만 원 이상입니다. 식스센스 여러분, 이곳은 진짜일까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펫다이닝 맘 대표 이윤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그 강아지 코스 요리를 파신다고.
네.
이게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아, 코스 요리는 이제 양식 코스 요리, 한식 코스 요리가 있는데요.
한식도 있어요, 강아지 요리에.
네네, 한식도 있어요.
어머머.
백반정식 이런 거.
미역국 정식. 제 메뉴가 뭔데요?
양식 코스 요리는 이제 스프가 나가고요. 그다음에 메인 디시로는 스테이크, 그다음에 디저트로는 푸딩이 나오고 있고요.
푸딩?
예, 푸딩, 예, 푸딩.
아, 진짜 코스로?
예. 저희 수의사 선생님하고 같이 개발했어요.
아,
스프 4종류가 나가고 있고요. 고기 종류는 8가지가 있어요.
뭐 오리 뭐 이렇게 막 많구나.
그걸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전체 요리로는 삼색 경단, 그다음에 네, 삼색 경단, 그다음에 메인 요리로는 비빔밥과 48시간을 푹 고아 만든 닭발 곰국, 디저트로는
삼색 경단.
허공을 왜 이렇게 보셨어요? 사장님, 좀 사장님
지금 외우신 거예요? 뭐 어떻게 외웠더라?
아, 제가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네.
긴장해서 그러신 거죠?
<laughs> 네네네.
시그니처가 뭐예요?
시그니처는 아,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양식 코스 요리와 한식 코스 요리입니다. 양식 코스 요리와 한식 코스 요리입니다.
혹시 AI입니까?
아니, AI 아니에요.
AI입니까?
아니 갑자기 나 진짜인 줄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장님 너무 귀여우신데요.
너무 매력적이야. 어떡해.
양식 코스 요리와 한식 코스 요리입니다.
혹시 AI입니까?